여기 할머니한테 갖다 주면서 조리해달라 그러면 그 백반값이랑 오천 원 플러스해서 받으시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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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문어도 오징어도 맛있겠다. 와. 새벽에 일찍 오고 갔는데 되게 여기 신기하다, 여기.
아, 근데 되게 싱싱해 보이는
어. 와, 방금 잡아온 거잖아. 아침에, 새벽에.
신기해, 신기해.
어.
대빵 커, 대빵 커.
와, 대박. 얘 엄청 크다.
가오리 토막 낼 수 있죠? 가오리 토막 낼 수 있죠?
와,
와, 이건 뭐야?
대박이다. 고등어. 한 마리에 만 원인가?
음.
진짜 맛있겠다.
어, 되게 싱싱해 보인다.
응.
고등어 사가서 고등어로 뭐 해달라 그럴까?
그래도 되고. 와, 여기 신기한데? 와,
엄마 봤으면, 아, 엄마 아빠 봤으면 눈 돌아갔다.
다 사졌어?
어, 아빠가 워낙 생선을 좋아하셔서.
와. 아니면은 뭐 우리 토요일에 올라가기 전에, 아, 근데 냄새가 나려나?
음. 아이스 포장해줄게.
아이스박스?
아이스박스 사서.
아니면 사갈까? 그러면은? 어?
그래도 되고.
와, 대박이다. 와, 대박이네. 여기 사람 되게 많은데?
다들 배고프지 아직.
어. 아, 대, 대게야, 대게. 대게로 만든 거야. 와, 저거, 어.
구경하고 먹자.
저쪽에서 대게로 만든 거. 와. 먹고 구경하면 안 돼?
응?
먹고 구경하면 안 돼?
<laughs> 그래, 먹어, 그럼.
어. 국물이 맛있다.
응.
매콤하네. 근데 계속 먹다 보니까.
사장님 돈 보냈어요.
<coughs>
뭐 그런가 봐.
아.
안녕히 가세요.
네, 제가 딱새우.
안녕하세요. 와, 새우.
새우 딱새우 아니야?
고등이 좋은 거 있을 때 잡아가요. 새우는 날래 까먹어도 돼요. 겉절이 무쳐도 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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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으면 먹어.
어머, 아니야.
캠핑장 가가지고
근데 손이 너무 많이
온도가 안 맞으니까.
그냥 까먹으면 되지.
까먹으려면 또
응. 그냥 해, 해보지 뭐. 소금 안 사고.
그 소는 간잡이 하려고 먹는 거지. 위에다 깔 때. 어. 소금이 짱. 와, 딱 끝났는데, 두부가.
응.
와, 한 번만 살까? 가서 캠핑장 가서 먹게.
어, 괜찮으려나? 시간이?
괜찮겠지, 그래도. 괜찮겠지. 잠깐 레일바이크 한두 시간 타고 와서 먹을 건데 뭐.
열 시까지 상온에 있어도 괜찮을까요? 하나?
하나, 한 번만 사자.
응, 한 번만 주세요.
계좌이체.
응.
네.
네.
신협이고요.
자, 잠시만요. 네.
번호 불러드려요.
네.
공일공 이팔사사
공일공 팔사사.
구오오팔.
와, 근데 두부 되게 뜨끈하다. 와, 지금 먹어도 맛있겠다.
먹으면 더 맛있어요.
어. 어?
먹고 갈래?
먹고 가.
먹고 갈게요.
여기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응.
막걸리 뒤에 뒤에 식당에 가면
아. <laughs> 어, 두부 맛있네.
맛있어?
음.
어떤 사람은 한 도장을 사갖고 와다 차에 가다 먹으면서 맛있어갖고 또 다시 돌아올라와갖고 사갖고 가.
음.
음.
맛있어.
어, 두부 먹어봐. 괜찮아.
음.
음. 아, 근데 이 메밀전병이 기깔나네.
응. 나 이거 되게 오랜만에 먹어.
음.
나 역시 오니까 살 수 있네.
어. 근데 휴가 여유가 있었어?
그런가 봐.
아, 그래? 우리 왕복이야, 뭐야? 어.
가서 어제 봤던 역 있지?
어.
거기서 셔틀 타고 다시 일로 오는 거야.
와. 와.
우와.
와. 엄청 좋다, view.
이따 내려서 여기 볼까?
어? 그래.
이따 내려서 여기 한번 보자.
어. 응, 됐다. 요즘인가?
요즘 것 같기도 하고.
어. 아니, 하지마. 다리 내려놔. 다리 내려놔. 보면서 간격 줄이면서 해야 되는데, 여보는 보면서 간격 줄이면서 안 해.
못하지, 이걸 보고 있.
어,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나 혼자 해도 충분해. 나는 되게 뻑, 뻑뻑할 때 진짜 풀, 내, 풀로. 근데 어느 정도 자리 좀 가.
와, 저긴 아예 노지로 저렇게 해놓은데?
저긴 진짜 생노지네.
근데 나는 여기가 더 좋아. 차라리 저기보다.
근데 저긴 차가 못 들어가. 들고 날라야 돼. 그래서 사람이 없는 거야.
어, 그러네. 앞에 봐봐.
오, 좋네.
어. 그래, 앞에 너무 이상하네. 와, 수고 소리 봐.
음, 좋네.
사람들이 레일을 돌리고 있지.
여기도 돌리고 있쥬? 혼자 돌리고 있쥬?
혼자 돌린다고 했잖아, 나는. 안 힘들어. 그까짓 거 하나도 힘들지 않아요.
제가 무릎 이슈가 있어서.
<laughs> 밑장 간 거지.
<laughs> 무릎 이슈 며칠 전부터 있었잖아. 아, 바다 너무 예쁘다.
나는 그게 레일바이크라고 해가지고 되게 힘들 줄 알았거든.
어.
하나도 안 힘든데? 와, 어, 어, 맘모스인가? 수구벌레인가? 뭐지 저거?
암모나이트.
암모나이트.
<laughs> 몰라.
화석들이 엄청 많네요.
아, 불빛이 있어서 보이긴 한다.
어. 여름에는 여기가 좀 더위 식히겠다, 여기다가.
어, 시원하다.
어, 인사하는데. <laughs>
재밌네.
아, 미쳐버렸네.
밥 부쳐올게.
응. 이제 이게 숙회가 좀 약간, 아, 기대돼. 약간 근데 비린 향이 있긴 있다. 그래도. 음, 야,
음.
야,
왜?
무릉도원이구만 여기가.
응.
물이 있는 거겠지? 아.
됐어.
깨끗한데? 여기가 깨끗해.
응.
와을 올려서 놀려면 이쪽으로 와가지고 저기서 놀아야겠다.
응. 애들 뭐 잡는
응.
전경 보여주고 좀 꺼.
응.
어.
와. 여기 근데 백패킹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
어.
야영 금지라고 해놓고.
어.
찍혀요.
응.
아.
오빠도 찍어줘?
응. 와. 오, 이거 봐. 응?
와.
와, 물이 엄청 펄해. 어. 이거. 와. 와, 카페 쩐다. 어?
어. 여기 근데 사람이 저렇게 많이.
어,
뭐 먹을래?
여기 사진 찍을 수 있나 봐, 이렇게.
오.
어.
딸기 콩당근. 너무 비싸다.
이게 뭐야?
만 이천 원이야.
뭔데? 라떼인데? 딸기 라떼?
응.
와! 와, 이거 데크길 봐. 미쳤다.
<laughs>
와.
화장실 갔다 와.
응.
네. 비싸?
이만 원. 우리가 먹은 것 중에 제일 비싼 거다, 이게. <laughs> 진짜. 아.
이만 원이면 회가 두 접시네.
그치.
아까 두 팩인데.
어, 오징어회 특히.
네, 그건데 품절이래.
어?
딸기 라떼가 어, 시그니처.
품절? 아, 그래? 근데 이것도 진짜 맛있어. 호두, 뭐였지? 크림 라떼? 위에는 호두 맛, 요거는 라떼 맛, 요 밑에는 무슨 맛인지 궁금하다.
크림, 크림인가? 우유인가?
응.
라떼니까.
응. 근데 진짜 만 이천 원 값한다, 이거는. 어, 근데 건물이 너무 이쁘다.
음, 진짜 선트리니.
어.
아, 솔직히 내 피곤함의 반은 여보야.
왜?
여보야.
왜?
아.
핸드폰 좀 들어줘. 저, 와, 여보, 저 봐봐. 물 보여?
음, 보여.
와, 대박이다. 저길 어떻게 사진 찍게, 이거를.
음, 음.
꽃이 나인지 내가 꽃인지.
여기 있어봐.
올라갔다가 보니까 타프를 거두셨더라고요. 와, 이 view가 더 좋아졌어요.
네, 아침엔 여기서 해 뜨는 게 보이네.
어, 저쪽에서 보니까 안 보이지.
그치? 근데 이쪽에서 뜨잖아.
아까 전에 우리 저쪽에 있었잖아. 아, 진짜 view 되게 좋다.
응.
양쪽으로. 그냥 해가 엄청.
응.
아, 김도 맛있다.
응. 응. 응.
아, 진짜 난로 펴야겠다.
응.
어, 음, 저기 불빛 뭘까?
바다가 보여.
아, 왜 그래?
응.
내가 말한 거는 구울 때 참기름이라도 뿌릴 걸 그랬나 했어.
살짝 뿌리면 되지.
아니, 나는 싫은데. 여보 거 여기다 놓고 뿌려놔.
조짐이 조금 이상합니다. 비가 올듯 말듯 거리네요. 신기하네.
또 내 탓하려 그래.
어?
또 내 탓.
언제쯤 또 다시 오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떠날게요. 어, 이 집 안 떠. 어, 나중에 이거 차박 세팅해가지고 진짜 자주 올 것 같은데 인심이 되게 좋아.
응.
우리 어저께 번개시장도 인심 좋고.
조용하고. 맞아, 맞아. 거기도 좋았는데.
응. 와, 야, 바닷가에서 이렇게 먹,
응. 따로 안 끓여도.
진짜. 응. 너무 좋.
열무김치네.
응?
열무김치.
응.
음.